안녕하세요, GameNuri입니다. 오버드라이브 이니셔티브 이벤트가 한창 진행 중인 가운데 끝난 지 한 달 채 안 돼 다시 점프타운 이 점 일 이벤트가 시작되어 급히 안내드립니다. 지난번 점프타운 이벤트 페이지와 직접 비교를 해봤는데 왼쪽은 이월 이십팔일, 오른쪽이 사월 오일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내용이에요. 당연하게도 새로운 위치에서 진행하기 시작한 이월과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 같은 내용이고 새로운 위치에 대한 설명 부분만 이제는 새롭지 않기에 삭제되었습니다. 이후 내용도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점프타운 이벤트를 간략히 알려드리면 미션 관리자 priority에 뜨는 Confiscate Contraband 미션을 받아 약생산 기지에 가서 약을 가져다 궤도 정거장 admin에 팔면 되는데 일반인과 범죄 성향 플레이어들의 피브이피 지역이라 항상 시끌벅적한 곳입니다. 시간대만 잘 타면 평화롭게 진행할 수도 있으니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점프타운은 사월 오일 새벽 한 시부터 시작해 십칠일 영 시까지 진행하는데 지난 이월보다는 조금 적은 열두 번 진행하지만 이번에는 한 타임당 스물세 시간씩이라 매일 새벽 한 시부터 다음날 되기 전까지 진행한다고 보면 됩니다. 다이나믹 이벤트 중에 또 다이나믹 이벤트, 그것도 한 달 채 안 돼 진행하는 이유는 유저들이 정말 너무나 하고 싶은 이벤트라서가 아닌 함선 판매가 목적이겠죠. 지난번은 십구 종 함선을 재판매했지만 이번엔 조금 적은 십사 종을 재판매 중입니다. 모두 육 개월 보험이라 구매 메리트는 별로 없어요. 재판매 함선은 이와 같습니다. 그나마 후원자들이 관심 가질 warbond 업글 kit을 역시 판매하며 이번에는 프라울러 warbond 업글 kit입니다. 사백사십 달러 프라울러는 사백 달러 리클레이머, 제네시스, 씨투 허큘리스가 십일 달러 최소 지출인데 제네시스는 미구현이니 리클레이머나 씨투에서 올리는 업글 kit을 구매하는 게 좋아요. 정말 한 달도 안 돼 이렇게나 빨리 시작한 점프타운은 너무너무 재밌고 많이 참여해서가 아닌 함선 판매가 목적인 것 같고 요즘 들어 판매에 너무 치중하는 모습은 뭔가 다른 속사정이 있지 않을까 싶어 불안하네요.